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은 차량 소개에 앞서서 갑자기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갑자기는 언제 어디서나 닥쳐올 수밖에 없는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나쁜 일일 수도 있고 위험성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저 별쏘다는 항상 갑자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철두철미하게 미리미리 예방하고 정비보고 확인하고 영상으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란 단어에서 어울리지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처럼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눈이 많이 오고 비가 많이 왔을 때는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운전은 당연하게 하시겠지만 차량 정비 상태, 차량 타이어 상태, 소모품 상태 관리 잘 하시고 운행하시면 어떠한 일이 갑자기 닥치더라도 안전하게 내 몸과 내 재산을 지켜줄 수 있는 게 정비고 미리미리 준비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발 맞추어서 지금 보시는 차량도 저 별쏘다가 미리미리 갑자기에 대비를 해서 정비보고 확인하고 더더욱 꼼꼼히 살펴본 차량이 바로 지금 보시는 더뉴모하비 2017년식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여기서 이 차량은 VIP 옵션의 4륜구동 모델인데 4륜구동이 있다고 해서 너무 의지할 필요성까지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타이어 tread가 가장 중요한데 4륜구동에서 타이어 tread가 좋지 못하다면 4륜구동의 제 실력을, 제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습니다. 자, 거기에 발맞춰서 지금 보시는 차량은 크롬휠조차도 스크래치가 없는 차량에 4륜구동의 타이어조차도 신품급 타이어 4짝이 모두 다 교환이 완료된 차량이라고 강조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소모품 중에서도 타이어가 최고 가격적으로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이 차량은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만 하신다 해도 타이어 4짝 모두 신품급으로 교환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더더욱 안심하고 안전하고 4륜구동의 제 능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하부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부식조차도 찾아볼 수 없는 2017년식 모델에 엔진, 미션, 조향장치 쪽에서도 누유조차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도 중고차를 팔려고 했을 때 타이어 교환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전차주의 성향을 봤을 때 가죽 시트 상태라든지 소모품 관리 상태로 봤을 때는 성향 자체가 안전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향을 지니신 분입니다. 자, 그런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발빠르게 준비를 했으니까 이 차량 놓쳐서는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VIP 옵션의 4륜구동에 2017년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간 테일램프, dark gray 색상의 side step, roof rack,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 주간 테일램프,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 HID 헤드램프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크롬 휠조차도 사용감이 거의 없는 상태에 타이어조차도 신품급 타이어가 교환이 완료된 차량에 4륜구동 모델의 지금의 안전을 생각했을 때 가장 적합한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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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한 차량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공조 시스템, 뒷좌석 가죽 시트 헤어짐조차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앞좌석 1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오토 라이트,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핸들 가죽조차도 사용감이 없습니다. ABS, 에어백, 에어백조차도 듀얼 에어백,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까지 장착된 안전을 최고 우선으로 생각했던 차량이 지금 보시는 더뉴 모하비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키도 하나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다가 버튼 시동에 AUX, USB, 트립 컴퓨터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옵션도 꼭 필요하고 안전에 중점적으로 두었다 보니까 모하비의 강력한 힘과 안전성을 편안하게 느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짧은 영상이지만 팩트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2017년에 최초 등록하고 VIP 옵션에 4륜구동에 소모품 관리 전차주분께서 안전을 생각해서 관리조차도 깔끔하게 잘된 누유조차도 없을 정도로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 운행한 차량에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린 이 차량을 판매금액 1770만원, 합리적이고 정확한 금액 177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런 차량은 그냥 구매만 하셔도 되는 차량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하체 상태, 차량 컨디션 상태 모두 다 올양호 신차급하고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완전 무사고 차량 별쏘다가 추천해드리고 별쏘다 채널에서 책임 판매하는 이런 차량을 합리적인 가격 1770만원에 구매하시는 것도 반드시 어쩔 수 없이 좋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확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준비를 했으니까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경제적으로 풍부하십시오. 구독자분이 생각하시고 말씀하시는 대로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간곡하게 기도해드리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이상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